아이씨. 아이씨. 아. 아, 쓰레기들아, 쓰레기들아. 아. 오늘 할 방송은 마인크래프트인데, 네. 저는 이 게임 몰라요. 자, 일단 그럼 움직여보면은 알겠지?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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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야, 잠깐만. 아, 잠깐. 뭔데? 어디 갔어? 아! 아! 갑자기 나와가지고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아. 뭐야? 무슨 소리야? 아, 침대 만들어서 자면은 아침이 빨리 온다고? 아, 깜짝이야. 뭐야? 뭐야, 왜 죽어? 아, 그래도 푸잉님 예상보다는 늦게 죽었어. 금방 죽을 것 같다 그랬는데 그 와중에 작업대도 만들어보고 한번 해봤으니까 얘 좀 낫겠지. 밝아진다, 밝아진다. 나무 찾으러 가야 돼. 나무 찾으러. 야, 잠깐만. 어이, 깜짝이야. 어이씨. 아, 깜짝 놀랐네. 야, 덤벼. 양?
안녕하세요.
예. 살았어.
얘 닭이구나. 일로와, 일로와. 잡아, 잡아. 얘 잡아야 돼. 잡았다. 뭐야? 오지마, 오지마. 아, 깜짝 놀랐네. 어휴.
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갑자기 creeper한테 터져가지고 죽었어요. 두 번 살아남았거든요? 다른 거 작업하는 사이, 아이씨. 자, 이상한 놈들이. 야, 저리가, 저리가. 뭐야, 얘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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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많아? 야, 이씨.
I don't think you have any idea how fast I really am. I'm fast as fuck, boy.
야, 저거 어떻게 이겨? 아, <laughs> 나 미칠 것 같아, 진짜, 이거. 아, 잠깐만요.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아, 진짜 이게 지금 순간적으로 열받았어요, 이거 하다가. <laughs> 야, 자, 다시 해, 다시 해. 아니야, 아니야. 그 게임도 아니에요. <laughs> 아, 뭐야, 뭐야. 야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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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미친. 밑에 있어. 아이, 깜짝이야. 아, 이건 또 뭐야. 야, 저리 안 가? 아, 진짜. 아니.
검정. 넌 뭐니? 야, 저리 안 가? 어, 쉣. 자다가 죽는 경우는 없겠지, 아무리 그래도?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은 게임 포기하는 게 낫지 않... 잠깐만, 설마 여기 그 섬이니? 이 섬에도 몹이 있어? 아이씨.
안녕하세요.
아이씨. 아. 아, 쓰레기들아, 쓰레기들아. 아. 쉬움, 보통, 어려움, 평화로움. 야, 이거 난이도 조절되는데 나 괜히 보통으로 했네.
응, 아니야.
아, 이런, 이런 씨. 야, 잠깐만. 야, 임마! 아, 결국에 또 죽었어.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? 길들인다고? 길들인다는 게 두들겨 패야지 되는 거 아, 근데 이거 생각보다 빡세. 혼자서 하기엔 너무 힘들어요. 아, 이게 다 같이 달려들어가지고 죽을 줄 몰랐다고. 자, 타이틀 화면. 아, 세상에. 마크가 이게 단점이야. 저는 아예 모르는데 같이 할 수가 없어요. 난 친구가 없거든.